물을 마시러 기어가는 노숙자 한 여자가 그 옆을 지나며 빵을 밟고 물을 차며 지나가는데
아우, 역겨워.
저기요 아가씨, 어르신께 무례한 거 아닌가요?
나한테 감히 훈계해요? 당신 같은 오지랖이 사회를 망쳐요.
악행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웃기고 있네. 지금 수십억짜리 계약 따러 가는 중이에요. 당신들 같은 쓰레기 정의보다 중요한 계약이요.
여자는 비웃으며
아, 근데 조심하세요. 저런 쓰레기한테 동정심 주면 돈 뜯기는 건 시간 문제니까. 멍청한 사람들 참 많다니까.
그녀의 말은 무시하고 물을 건넵니다.
할아버지 목마르시죠? 할아버지 배고프실 텐데 금방 먹을 것 사올게요. 고비서님, 이 할아버지 좀 봐주세요.
음식을 사온 여자.
할아버지 천천히 드세요.
그때 전화기가 울리고
여보세요? 지금 회사 앞에서 급한 일이 생겼어요. 사람 2명만 보내주세요. 이분을 당분간 모실 수 있게요. 최대한 빨리요.
그리고
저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갈게요. 고비서, 갑시다.
1시간 뒤
도대체 이 회사는 시간 개념이 없어요? 내가 누군 줄 알고 이렇게 기다리게 해요? 이 계약 할 거예요, 말 거예요?
그때 사장이 들어오고
희진아, 밖에 나가 있어.
네, 사장님.
죄송해요. 오래 기다리셨죠?
이사장님이셨어요? 아깐 그건 작은 오해였고요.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잖아요? 사인하시죠.
저도 오해라고 생각해요. 계약은 당연히 해야죠.
역시 사장님은 시원시원하시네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서류를 본 계약자는
해지 계약서요?
아까 그 일 덕분에 곽 사장님의 인품을 확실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손해보기 전에 계약 끊는 게 맞다고 판단했고요.
이 계약 수십억짜리예요. 당신 같은 중소기업 사장이 거절할 수 있는 계약이 아니에요.
금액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으로서 당신이 자격이 없어요.
그래요. 그럼 이렇게 하죠. 오늘 이 계약만 해주시면 아래 노숙자 평생 책임질게요. 어때요? 됐죠? 이런 거 원한 거잖아요. 감동 드라마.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
농담 아니에요. 전 진심인데요. 그럼 이 계약은요?
아, 말씀 안 드렸네요. 전 모르는 사람이랑 농담 안 합니다.
당신 정말 후회하게 될 거예요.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당신이 아까 밟은 건 빵이 아니라 당신 밥그릇이었다는 걸? 이제 나가주세요.
사장의 행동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